할렐루야. 죽음을 이기시고 예수 그리스도가 무덤에서 부활하셨습니다. 할렐루야. 그리고 죽음을 두려워하는 저희들에게 부활 소망을 주셨습니다. 저희들은 매주일 모여 예수가 이루신 부활의 기쁨을 예배로 대신합니다. 그리고 흩어져 삶의 터전에서 부활 신앙을 가지고 그리스도인의 삶을 살고 있습니다. 이러한 이유 때문인지 모르겠지만 다른 절기들도 참 중요하지만 부활절만큼 저희들에게 의미 있는 절기는 없습니다. 오늘이 바로 부활절, 죽음을 이기시고 부활하신 그 예수 그리스도를 높이며 찬양하는 부활절 감사 주일입니다. 지금까지 해왔던 부활절의 모습은 저희 주변에 없지만 여전히 부활신앙은 저희들에게 희망이며 소망입니다. 특별히 소망이 사라진 세상에 교회가 존재해야 하는 이유가 있다면 예수의 부활과 성도의 부활이라는 소망을 전해주는 유일한 곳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현재 의심의 여지 없이 저희들이 속한 세상은 바이러스에 의해 두려움 가운데 살고 있습니다. 그리고 솔직히 지금 부활의 기쁨보단 바이러스의 위협을 걱정하고 있습니다. 혹시나 하며 바이러스에 노출되지 않으려고 모든 것들을 멀리하고 있습니다. 예배도 온라인 예배를 드리고 있고 인터넷으로 드리고 있습니다. 또한 의도치 않게 예수가 걸으신 십자가의 길을 걸음, 걸려고, 걸으려고 한 건 아니지만 의식주 모든 부분에서 고난과 고통의 길을 걷고 있습니다. 이때 삶의 터전에서 들려오는 죽음의 현실보다 부활하신, 죽음에서 부활하신 예수 그리스도의 메시지가 저희뿐 아니라 세상에 희망과 소망이 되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분명 하나님의 아들이신 예수는 이 이유 때문에 하늘에서 이 땅에 오셨습니다.
저희들이 살면서 인생의 전환점이 되는 순간이나 사건들을 우리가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경험하면서 느껴진 것들, 또 깨닫게 된 것들을 통해서 또 다른 인생을 살게 합니다. 분명 이러한 전환점이 긍정적이면 너무 좋은데 또한 부정적인 결과를 만들 때도 있습니다. 물질의 어려움 가운데, 건강의 어려움 가운데, 관계의 어려움 가운데 만들어진 전환점이라면 분명히 물질과 성공에만 집착하는, 건강에만 집착하는, 또한 관계에만 집착하는 사람들로 그런 삶을 살게 하는 경우들도 있습니다. 분명히 그와 반대로 긍정적인 측면도 참 많이 있습니다. 우리 주변을 돌아보면 긍정적으로 그런 인생의 전환점을 통해서 바뀐 사람들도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매 순간 다가오는 힘들고 어려운 시기 때마다 그 사건들을 떠올리거나 그 물건들을 바라보면서 다시금 우리의 마음을 가다듬곤 합니다. 여러분들은 인생의 전환점이 된 사건이나 순간은 언제였고 무엇이었나요? 무엇이 여러분 삶에 동기부여가 되고 있고 원동력이 되고 있나요? 또한 그리스도인이 되고 교회에 출석하면 우리는 신앙생활을 하게 됩니다. 그러면서 저희들은 믿음을 갖게 되는 그런 은혜의 순간을 만난 시간도 있습니다. 이런 시간들, 너무나 귀중한 시간들, 우리가 이 기쁨과 감격이 오랫동안 갈 줄 알았지만 막상 일상생활로 돌아가면 바쁘다는 이유 때문에, 여유가 없다는 이유 때문에 조금씩 조금씩 은혜와는 소원해지는 거리를 두게 되는 것도 사실입니다. 그래서 첫사랑을 회복하고자 매주 예배를 사모하기도 합니다. 또한 하나님이 주신 은혜를 유지하기 위해 경건훈련도 열심히 해봅니다. 그리고 열심히 교회를 섬기며 헌신도 합니다.
그럼에도 믿음을 지키는 것이 너무나 어렵다는 것. 또한 세상의 염려와 걱정 때문에 매번 지쳐가는 내 자신, 내 모습을 발견하면서 얼마나 연약하고 부족한지를 깨닫게 됩니다. 그리고 무엇보다도 연약한 육체의 한계 때문에 믿음 생활이 무너질 때가 참 많이 있습니다. 이때 믿음의 삶을 지탱하도록 예수 그리스도가 우리를 위해 하신 사건을 기억한다면, 그 사건을 한번 떠올려 본다면, 그 일을 위해 십자가에서 당하신 예수를 생각해 본다면 여러 가지 이유 때문에 지쳐있는, 또한 이 지침을 통해서 우리 마음도 연약해진 저희들을 다시 세우는 그런 일들이 일어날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다시 한번 우리 자신을 돌아보며 우리가 어디에 걸려 있고 무엇 때문에 우리가 하나님께 나아가지 못하는지 그것들을 돌아본다면 분명 우리의 믿음은 다시 한번 성숙을 향해서 나아갈 수 있을 것입니다. 부활주일날 예수의 말씀을, 특별히 예수가 부활하신 말씀을 나누지 않고 요단강을 건너는 이스라엘의 이야기, 참 뜬금없어 보일 것입니다. 하지만 오늘 본문은 이스라엘이 살면서 이스라엘의 기념비적인 사건, 그 사건을 기억하고 고난과 고통의 시간을 버텨왔듯이 저희들도 부활주일날 예수의 부활이 저희 믿음의 기념비적인 사건이 되고 신앙의 버팀목이 되고 있다는 것을 좀 비교하기 위해 이스라엘의 이야기를 나누어 보려고 합니다. 오늘 본문은 여호수아가 새로운 리더로서 모세와 함께 사십 년이란 광야여정을 끝낸 이스라엘 사람들을 데리고 약속의 땅으로 입성하는 이야기입니다. 가나안 땅 입성을 앞둔 이스라엘을 기다리는 것은 축복의 땅인 가나안 땅이 아니라 요단강이었습니다. 마치 이스라엘이 출애굽을 할 때 홍해라는 거대한 장애물이 이스라엘을 기다린 것처럼 사람의 힘으로는 절대로 건너갈 수 없는, 아니 죽어야만 건널 수 있을 듯한 이 요단강이 이스라엘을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분명 이스라엘은 요단강을 건너가야 약속의 땅을 밟을 수 있을 뿐 아니라 차지할 수 있습니다. 이스라엘이 건너야 할 요단강은 남북으로 길게 흐르며 요르단과 국경을 이루고 있습니다. 요단강은 이스라엘의 북쪽인 헬몬산에서 시작되어 중부 갈릴리 호수를 지나 남쪽에 위치한 사해로 모이는 길이가 한 이백오십 킬로미터 정도 되는 강입니다. 비가 오지 않을 때는 요단강은 이십에서 삼십 미터 정도의 넓이와 일에서 삼 미터 정도의 깊이를 유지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비가 오는 우기 때가 되면 폭이 두 배 이상이 되며 물의 속도가 사람이 건널 수 없을 정도로 너무나 빠릅니다. 이스라엘이 요단강 앞에 서 있을 때 바로 그때는 요단강이 가장 위험할 때, 바로 그때였습니다. 그러나 모세가 홍해를 건너듯이 여호수아도 하나님의 말씀대로 순종하며 요단강을 건너갑니다. 언약궤를 맨 제사장들이 먼저 강물에 들어갑니다. 언약궤를 맨 제사장들이 강 중간에 서자 물의 흐름이 위에서부터 막힙니다. 그리고 이스라엘이 강 바닥임에도 불구하고 마른 땅, 젖은 땅이 아닌 마른 땅을 걷는 것처럼 요단강을 건너갑니다. 이스라엘은 쉽게 요단강을 건너 요단강 맞은편 가나안 땅 입구인 길갈에 거하게 됩니다. 길갈의 의미는 하나님께서 애굽의 수치를 이스라엘에게 떠나게 하셨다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맨 처음 요단강을 건너온 후 맨 처음 그들이 거했던 이 길갈, 그곳에 여호수아는 그냥 지나가지 않고 길갈의 의미처럼 이제부터는 이스라엘이 지금까지 당한 모든 수치는 잊어버리고 새로운 나라가 시작될 것이라는 그것을 알리는 기념비를 이 길갈에 세웁니다. 이십 절입니다. 여호수아가 요단에서 가져온 그 열두 돌을 길갈에 세우고, 요단강을 건너기에 앞서 여호수아는 자신이 직접 뽑지 않고 열두 지파에게 한 명씩 선택하라고 말합니다. 그리고 선택된 사람들은 요단강을 건너며 특별히 요단강 중간에 언약궤를 메고 서 있던 제사장들 주변에서 강 바닥에 있는 돌 하나씩 가지고 나옵니다. 각 지파에서 선택한 사람들이 요단강 가운데에서 가지고 온 돌들은 언제나 물이 넘쳐 있는 곳이었기 때문에 흔하게 볼 수 있거나 쉽게 찾을 수 있는 돌은 아닙니다. 강 바닥에 있던 이 돌을 가지고 나와서 여호수아는 길갈에 기념비를 세웁니다. 지파에서 선택한 사람들에 의해 세워진 기념비는 하나님이 하신 일을, 물을 먹게 하시고 젖은 강바닥이 아닌 마른 땅을 걷게 하신 이 하나님이 하신 일을 직접 경험한 증인들의 고백이 이 돌 안에 담겨 있습니다. 그리고 또한 열두 지파를 대표하는 사람들이 하나의 기념비를 세움으로 하나의 민족으로 함께 하나님의 약속을 이루어 나갈 것이다라는 결단도 기념비 안에 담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약속을 이루는 동안 분명 고난과 고통의 시간들이 있을 것입니다. 이때마다 그들의 손으로 세운 기념비는 요단강 가장 중심에 있던 강바닥에 있던 돌로 세운 이 기념비는 하나님이 하나님 되심을 믿게 하는, 또한 하나님의 약속을 기억나게 하는, 내가 너희와 함께 하겠다, 내가 너희를 축복하겠다라는 그 약속을 기억나게 하는, 그래서 이런 믿음을 가지고 의심과 두려움 없이 앞으로 나아가게 하는 근거가 이 세운 기념비로 말미암아 될 것입니다.
분명 처음에 각 지파에 선택되어 요단강 강 바닥에서 돌을 가지고 온 사람들도, 또한 세워진 돌을 보는 사람들도 이 기념비의 의미를 알지 못했습니다. 단순히 강을 건넌 축하, 또한 기념, 또한 상징물로만 그들은 알고 있었습니다. 그러나 여호수아는 홍해를 건넜고 요단강을 건넌 백성임을, 하나님과 함께하는 백성임을 기념비를 통해 기억하게 하고 싶었습니다. 우리가 하나님과 함께하는 우리가 두려워할 사람은 이방인이 아니라, 세상이 아니라, 우리를 죽이려고 달려드는 여러 가지 것들이 아니라 바로 하나님 이심을 이 기념비를 통해 알게 하고 싶었습니다. 그래서 이 기억은, 이 기념의 사건들은 강을 건넌 사람들만의 사건이 아닌 후세에게도 전해야 할 엄청난 사건으로 이 기념비를 세움으로써 남겨두고 싶었습니다. 여호수아는 돌로 세워진 기념비를 보는 전 세대, 우리 여호수아 세대뿐 아니라 그 후에 자손 대대로 이 기념비를 볼 텐데, 이 기념비를 보면서 그들에게 인생의 전환점, 신앙의 전환점이 될 것을 기대했습니다. 이십일 절부터 이십사 절입니다. 이스라엘 자손에게 말하여 이르되 후일에 너희의 자손들이 그들의 아버지에게 묻기를 이 돌들은 무슨 뜻이니까 하거든 너희는 너희 자손들에게 알게 하여 이르기를 이스라엘이 마른 땅을 밟고 이 요단을 건넜습니다. 너희 하나님 여호와께서 요단물을 너희 앞에서 마르게 하사 너희를 건너게 하신 것 같이 너희 하나님 여호와께서 우리 앞에 홍해를 말리시고 우리를 건너게 하심과 같았나니 이는 땅의 모든 백성에게 여호와의 손이 강하신 것을 알게 하며 너희가 너희 하나님 여호와를 항상 경외하게 하려 하심이라. 지금 우리 주변의 상황 속에서 당하는 여러 가지 일들로 인해 우리가 듣는 말들로는 그것들을 위로하지 못할 것입니다. 왜냐하면 현실의 위협이 말 하나로 감당할 수 없을 정도로 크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바이러스를 두려워하는 것은 죽음 때문입니다. 우리 주변에 코로나 바이러스뿐만 아니라 여러 가지 바이러스들이 많지만 이 코로나 바이러스를 두려워하는 것은 바로 죽음과 관계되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저희들을 죽음으로 인도하는 것은 바이러스만은 아닙니다. 바이러스가 뉴스의 중심이긴 하지만 여전히 우리 주변엔 총기사고, 살인사고, 화재사고, 교통사고, 자연재해 등 여러 가지 사고로 인해 죽음을 피하지 못한 사람들의 이야기는 계속 들려오기 때문입니다. 분명 지금은 바이러스의 공포가 지배적인 것은 사실입니다. 지금 저희들을 위로할 수 있는 방법이 있다면 빨리 바이러스를 죽일 수 있는 백신을 개발하는 것, 그리고 지금 너무나 힘든 상황 가운데서 우리가 의식주에 고민하고 있는데 이것을 충당할 넉넉한 재정적인 지원을 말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그것들은 임시적으로나마 바이러스의 공포와 죽음의 그런 두려움을 피할 수 있게 할지 모릅니다. 그러나 중요한 것은 그것은 우리에게 영원한 위로는 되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그건 역시 우리의 죽음을 막지 못하기 때문입니다. 우리에게 필요한 위로가 있다면 바로 그것은 죽음조차 막을 수 없는 부활하신 예수입니다. 무덤에 있지 않고 부활하셨다고 쓰여진 기념비를 바라보며 날마다 여러 이야기들에 흔들리는 우리의 마음을 가다듬어야 할 것입니다. 이스라엘 가운데 요단을 바라볼 때는 죽을 수 있는 환경이었습니다. 하지만 하나님이 함께 하실 때 그들은 죽음의 요단강을 건너는 것이 아니라 마른 땅과 같은 요단강을 건너갑니다. 우리에게도 필요한 것이 있다면, 우리가 가장 들어야 될 위로의 말이 있다면 바로 그것은 죽음을 이기시고 부활하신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저희의 어린 자녀들이 나이가 들어가며 아빠, 엄마는 어떻게 죽을 것 같은 어려운 시기를, 감당하기 힘든 고난의 시간을 이겨내는지 저희들에게 물어볼 것입니다. 때때로 나 자신에게도 어떻게 이러한 시간들을 이겨낼 수 있을까 자문자답해야 할 때도 있습니다. 그때 무엇이라고 대답하시겠습니까? 하늘이 무너져도 솟아날 구멍은 있어. 쥐구멍에도 볕 들 날이 있더라 라고 말씀하시며 긍정의 힘으로 이겼다고 말씀하시겠습니까? 자녀들은 신앙생활하는, 하나님을 믿는, 하나님께 구하는, 하나님과 함께하는 부모님을 보며 자랐습니다. 신앙의 힘이 무엇인지 곁에서 지켜본 아이들입니다. 신앙은 긍정의 힘도 복권 같은 행운도 아닌 것을 지금까지 신앙생활하면서 겪어오지, 겪어오지 않았습니까? 예수는 열두 명 제자를 세우시고 그들과 함께 지상사역을 하셨습니다. 그리고 십자가에서 죽으신 뒤 삼 일 후에 부활하신 자신을 제자들에게 보여주심으로 예수가 이루신 부활이 제자들 신앙 여정의 기념비가 되게 하셨습니다. 그 예수의 기념비에는 이렇게 쓰여 있을 것 같습니다. 누가복음에 나온 말씀입니다. 어째서 너희는 살아계신 분을 무덤에서 찾고 있느냐? 그분은 여기에 계시지 않고 다시 살아나셨다. 너희가 갈릴리에 있을 때 그분께서 자기가 죄인들에게 넘겨져 십자가에 죽임을 당하고 사흘 후에 살아나야 한다고 하신 말씀을 기억하느냐? 여호수아와 이스라엘 민족이 하나 되어 하나님이 행하신 일들을 기억하기 위해 세운 기념비처럼 저희들도 잊지 말고 자녀들에게 전수해야 할 것은 예수가 죽음을 통해 이루어 놓은 부활이라는 기념비입니다. 분명 어디를 가도 부활이라 쓰여진 기념비는 없습니다. 그러나 예수는 죽음에서 부활하셨습니다. 부활이라 쓰여진 기념비는 저희들의 마음에 새겨진 기념비이고 저희들의 자녀들 마음에 새겨져야 할 기념비입니다. 여호수아가 세운 기념비를 통해 이스라엘은 그들의 정체성을 잊지 않으려고 노력했습니다. 힘들고 어려울 때도 그 기념비를 바라보며 하나님을 찾고 도움을 구했습니다. 저희들도 예수가 이루는 부활하는 기념비를 바라보며 죽음의 많은 두려움 속에서도 부활해 주는 기쁨이 사망 권세로 대표되는 죽음을 초월해야 합니다.
이스라엘은 죽음의 땅인 줄 알았던 요단강을 마른 땅을 걷는 것처럼 건넜습니다. 저희들은 죽음의 땅인 세상을 부활신앙으로 날마다 걸어야 합니다. 예수는 무덤에 계시지 않습니다. 예수는 다시 살아나셨습니다. 우리도 다시 살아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부활절임에도 불구하고 저희들 마음 가운데 부활의 기쁨 대신 바이러스의 공포로 인한 두려움이 가득합니다. 바이러스 때문에 죽는 사람들의 숫자를 보며 확진자의 숫자를 보며 안심하기보다는 저희들 앞에 대기하고 있는 듯한 죽음을 무서워하고 있습니다. 죽음을 초월하는 신앙을 가지고 있다고 말하지만 막상 죽음의 현실 앞에선 부활 신앙이 너무 초라해지고 있습니다. 우리의 신앙이 회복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죽음을 초월하기란 쉽지 않지만 사망 권세를 이기시고 부활하신 예수를 기억하게 해 주시옵소서. 이스라엘은 그들이 요단강에서 주워온 돌로 세운 기념비를 통해 매번 무너지는 하나님과의 관계를 바로잡는 데 사용했듯이 저희들도 예수의 부활 사건이 신앙 여정의 기준이 되게 하시고 가야 할 길을 제시하는 나침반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의 부활 사건이 죽음을 두려워하는 인생에게 신앙의 기념비가 되어 성숙한 신앙인으로 주어진 삶을 사는 저희 모두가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죽음을 이기시고 부활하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지금은 부활의 첫 열매가 되어주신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죽음 가운데 아들을 살리신 것처럼 죽음 가운데 있는 저희들을 부활 가운데 거하도록 해주신 아버지 하나님의 극진하신 사랑과 부활이라는 단어가 새겨진 기념비를 날마다 기억하도록 도우시는 성령님의 감동 감화하심이 인생의 희노애락 가운데 부활의 기념비 바라보는 것을 잊지 않고 살려는 예배자들 머리 위에, 가정 위에, 사업체 위에, 교회 위에, 그리고 세상 곳곳에서 코로나의 위협 가운데 소망이 없는 모든 이들 위에 함께 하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